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현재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비트코인 레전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삼월 십오일이 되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그리고 더 멀리 나아가서 오월달이 오기를, 예, 빨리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어, 대략적으로 지금 무료 채굴을 한 것들 중에, 어, 이제 상장으로 연결된 코인 중에 몇 안 되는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어, 지금 현재 저는 그 코인 채굴량에 대해서 지금 공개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에 대해서는. 어, 현재 지금 채굴한 것은 삼십사만 이천구백이십일 개를 채굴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저 또한 기대를 하고 있기는 해요. 자, 왜냐하면 이 코인이 개당 영 점 칠오 달러라고 이제 홍보가 되고 있고 공지도 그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얼마 전 영상에서도 NFT 카드에 대해서도 한 개의 비씨엘에 대한 가격 기준은 영 점 칠오 달러로 명확하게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 레전드가 상장을 하게 되면 영 점 칠오 달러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점쳐지고 있는 부분이죠. 자, 오늘 그 이제 비트코인 레전드에서 추가적인 공지를 하나 띄웁니다. 뭐 공지랄 것까지는 없고, 이제 우리가 비트코인 레전드에서 이러한 홍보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어, 공지, 공시한 내용이긴 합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보시죠. 자, 오늘 오후에 이제 그 알려진 이제 글입니다. 올려놓은 글이고요. 자, 우리는 현재 지금 삼백육 개의, 어, 인터넷 그 미디어 언론과 이백십팔 개나 되는 암호화폐, 어, 사이트에다가 우리의, 어, 비트코인 레전드를 홍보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매체들의 또 이번에는 상장 전 또는 상장 중에 이러한 소식을 한 번 더 보고를 할 예정입니다. 한 번 더 홍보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당부의 말로, 어, 엘뱅크의 적극적인 지원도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는 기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단에 보면 이제 이와 같은 그 이제 엑셀 파일과 이제 피디에프 파일이 있는데 지금 꽤나 많은 이제 그 이제 곳이 있어요. 그 리스트, 리스트가 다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어, 엘뱅크의 상장 전에 이제 비트코인 레전드의 홍보팀에서 여기 Top Chinese, 어, 이제 News on Top Chinese 그리고 Korea Crypto Medias에 어, 이러한 소, 상장 소식도 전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뭐 이것이 어떤 매체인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뱅크의 요청으로 그 피알도, 피알 기사도 지금 현재 지금 준비 중에 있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지금 그 앞서 공시에 나와 있는 이 정보, 이제 여기를 이제 클릭을 해보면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이제 전 열겠습니다. 지금 여기 파일들 열어보면 아래까지 쭉 이렇게 사이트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레전드에서 홍보한 매체들이겠죠. 자, 여기를 클릭을 하면 거의 모든 정보는 거의 다 동일합니다. 자, 여기를 하나 클릭해서 열어보면, 자, 이와 같은 것으로 이제 열리고, 내용은 거의 다 그냥 거의 그냥 뭐 똑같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매체들 전부 다가. 뭐 아무래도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제 같은 내용으로 이제 올리지 또 막 이렇게 또 바꿔가면서 하기는 힘드니까요. 자, 지금 어떤 내용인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어, 비트코인 레전드 코인이 presale이 이월 이십팔일 날 종료가 된다. 엘뱅크에 상장하기 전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비트코인 레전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안드로이드 앱을 출시해서 아이오에스 버전까지 출시를 했다. 어, 이용자 수가 육십만 명에 이르자 커뮤니티 airdrop과 사전 판매 이벤트가 시작이 됐고 이십 일 만에 팔십육만 명을 넘어섰다. 자, airdrop의 목적은 이용자 백만 명을 대상으로 상장을 진행을 하는 것. 그리고 이 사전 판매는 NFT 카드 사업 및 메타버스 게임의 일정을 단축하기 위함이다. 자, 비트코인 레전드는 이월 말 엘뱅크 암호화폐 거래소에 상장된다. 자, 이거는 이월 십육일 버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번 암호화폐 거래소는 코인 마켓캡 상위 삼십 위권 안에 드는 거래량이 높은 거래소이다. 자, 그리고 자, 비트코인 레전드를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점, 자, 이알씨 이십 기반의 암호화폐 자산이라는 점, 예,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make to earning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현재 지금 뭐 채굴을 통해서, 뭐 presale을 통해서, 게임을 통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뭐 이러한 기사들까지 나온 것 가지고는 저는, 어, 이 해당 프로젝트에 대해서 백 퍼센트 신뢰는 하지 않거든요. 예, 뭐 반신반의 그렇게도 하는 거죠. 근데 이월 이십오일 날에 그 공, 그 쟁글의 공시 정보까지 이제 띄웁니다. 그래서 아까 엘뱅크 상장 전 홍보팀이 코리아 크립토 미디어스의 상장 소식을 전했다라고 하는 게, 어, 코리아 쟁글에 여기에다가 이제 소식을 전한 것이 아닌가 추정을 해볼 뿐입니다. 자, 공시정보 쟁글에 나와 있는 우리나라에 가장 대표할 수 있는 이제 쟁글 사이트입니다. 공시정보를 바로 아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을 보면, 자, 비트코인 레전드가 그 이제 쟁글에도 이제 떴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 부분은 어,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희소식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희소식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신뢰성을 확보를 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여기에도 이제 비씨 그 엘뱅크 거래소에 상장하는 일정, 자, 거래 개시일 삼월 십오일, 그 다음 출금 개시일이 삼월 십육일이라고 이렇게 명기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는 아주 좋은 시나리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어, 지금부터는 제 개인적인, 어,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에 유의를 해 주시기 바라고, 어, 저는 성향 자체가 좀 워낙 보수적이고 좀 그, 좀 뭐랄까, 좀 극보수에다가 좀 신중성을 좀 기하는 부분이라 백 퍼센트 희망회로만 돌리는 그 유튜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도 좀 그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에서 이 영상을, 어, 올리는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고 하면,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지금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점, 많은 분들이, 어, 삼월 십오일 날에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 어, 이 날짜에, 어, 그 출금이 되는 삼월 십육일 날에 우리가 출금할 수 있는, 아니, 채굴하는 거를 출금할 수 있는 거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아닙니다. 자, 우리는 이 날짜에 출금은 할 수 없습니다. 무료 채굴러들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제 기본적으로 무료 채굴 하신 분들은 오월 달이 되어야지만이 출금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 부분을, 어, 좀 혼선이 없으셨으면 하고요. 자, 그 다음 부분. 자, 비트코인 레전드는 이알씨 이십 기반의 암호화폐 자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출금이 된다라고 했을 때, 어, 이더리움에 대한 수수료는 분명히 들어갑니다. 자, 오늘자 기준으로 제가 그 관리자분께, 어, 문의를 했을 때 이와 같은 답변을 받았습니다. 자, 출금을 할 때 오월 달에 이제 출금을 하게 되면 내가 혹시 가스비를 이제 얼마를 내야 됩니까? 라고 물으니까, 자, 답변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영 점 영영칠공삼 이더리움을 내셔야 됩니다. 지불하셔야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얼마 정도의 가치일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코인베이스에 나와 있는 이더리움의 프라이스 가격입니다. 자, 현재 기준으로 삼백오십구만 이천 원 정도 잡겠습니다. 네, 삼백오십구만 이천 원. 자, 곱하기 여기에 영 점 영영칠공삼 이더리움이니까, 자, 가스비로는 이만 오천이백오십일 원이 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실제로 이만 오천 원어치의 이제 이더리움을 구매를 하면 될 일이긴 하지만, 실제로 이제 출금으로 연결하기 위해서 이더리움을 입금하기 위해서 upbit에서 해당 계좌로 이제 비씨엘 지갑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에 대한 수수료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금액이 필요하게 될 겁니다.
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이 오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현재 지금 출금을 하기 위해서는 출금 수수료 자체가 영 점 영일팔 이더리움이나 됩니다. 자, upbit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필요한 거는 영 점 영일팔 이더리움이 또 필요하니까, 어, 수수료만으로 봤을 때는 육만 사천육백오십구 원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아까 이만 오천 원 정도를 더 더해버리면, 자, 실질적으로 비씨엘 코인을 획득하기 위해서, 어, 지불해야 되는 이더리움의 수수료는 전체 팔만 구천육백오십구 원이라는 돈이 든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 부분은 간과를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저는 무엇을 하고 있냐면, 어, 지난 그 이월 달부터 언마이너블을 통해 가지고 이더리움을 다시 채굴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것을 채굴을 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 레전드가 저는 이미 많은 양을 채굴을 했기 때문에 이런 그 수수료 대비해서도, 어, 이 정도 지불을 할 의사는 있다는 거죠. 그러나, 어, 저는 유튜버이고, 자, 여러분들은 반대의 입장이라는 겁니다. 혼자서 꾸준하게 채굴을 해오신 분들이 있거나 뭐 레퍼럴도 이제 몇 안 되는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신 분들이 거의 일반적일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채굴을 해 놓은 양을 가지고 가스비를 감안을 해서 내가 얼마만큼의 그 이제 그 투자 대비 수익률을 가져올지 이 알오아이 값도 분석을 해 보셔야 되는 단계일 거라고 봐요. 자, 그렇다고 보면 수수료율을 이제 구만 원이라고 이제 세팅을 한다라고 보면 내가 지금 비트코인 레전드를 채굴 한 값이 얼마 정도여야지만이 일만 원이라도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냐면 백이십 개 정도는 채굴을 해놔야 이 구만 원이라는 수수료를 떼고라도 만 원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구조입니다. 자, 이 부분이 제가 이제 불안 요소로 잡는 이제 두 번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불안 요소입니다. 자, 지금 그 우리가 지금 채굴을 해 놓은 것들에 대해서, 어, 백 퍼센트 다 이제 그 전액 출금으로 연결이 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것은 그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새로 업데이트된, 어, 비트코인 레전드의, 어, 이제 로드맵입니다. 자, 현재 지금 우리는 패스 포 단계를 이제 진입을 했고, 이제 그 이제 삼, 이제 삼월 달을, 삼, 사월 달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려진 바로는 출금은 어, 상장 엘뱅크 거래소에 상장이 되는 삼월 십육일이 아니라 오월 달이 됩니다. 자, 이 오월 달에 대한 출금에 대한 명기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 거죠. 비씨엘 코인이 이제 출금이 되는 시점은 오월 달이라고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시점이 오월 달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바대로 제가 불안 요소로 잡는 거는 오월 달에 전액 백 퍼센트 출금이 안 될 가능성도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관리자분에게 오월 달에 출금에 대해서 이제 전액 내가, 어, 지금 뭐 한 백 개를 모았는데 오월 달에 내가 백 개를 다 찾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까 이 출금에 대해서는 오월 달에 공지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되어 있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는 오월 달에 공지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비트코인 레전드에서, 어, 이런 그 채굴에 대해서, 채굴로 모은 것에 대해서는, 어, 그, 어, 일단은 전액 안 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도 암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왜냐하면, 자, 그, 이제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아까 메인 화, 첫 영상 첫 화면에서 봤을 때 삼십만 개의 정도의 코인을 획득을 한 상태라는 거죠. 자, 그렇다고 보면 현재 지금 삼십사만 이천구백육십오 개 값을 영 점 칠오 달러를 곱해서 여기에 하나 값으로 바꿔보면 삼사이구육육 곱하기 영 점 칠오 곱하기 천이백 원. 자, 이 가격만 보더라도 삼억 팔백만 원이나 됩니다. 자, 어, 저, 제가 이 정도라고 하는 거는 보다 많은 이제 블로거나 또는 보다 많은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유튜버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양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렇다고 보면 전 세계에 이런 유저들이 꽤나 많은 사람들이 분포가 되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오월 달에 이러한 대형 유튜버들이나 블로거들이 대형으로 이 양을 전액은 아니다 하더라도 일부를 오십 퍼센트라도 매도를 할 경우에 비트코인 레전드에서는 가격적인 방어가 되겠느냐는 겁니다. 물론 삼월 십오일부터 어, 진, 오월이 되기 전 사십여일 동안은 가격 방어가 되겠지만 오월 달에는 가격이 떨어질 것이면 분명해 보입니다. 자, 이는 그 지금 과거에 엑스티닷컴에 상장되어 있는 더해 같은 경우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퍼스토큰 같은 경우도 lock-up을 두는데 각 분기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는 가격 방어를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삼 분기가 다가왔잖아요. 삼 분기가 다가오면서 전체 물량의 삼십 퍼센트를 쏟아냅니다. 야, 이제 가격 방어는 실패할 수밖에 없죠. 현재 가격은 이분의 일로 떨어진 상태니까.
자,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한다면 비트코인 레전드에서는 가격적인 방어에 힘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로드맵 상으로 보면 삼월 달과 사월 달에 진행하는 staking funding 시스템 launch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오월 달에 출금에 대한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보면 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이 출금을 하기 위해서는 채굴자들이, 무료 채굴러들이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staking 개념으로 들어가서 이 staking을 한 만큼의 지정 비율을 둘 것이고 그 비율을 만큼만 출금으로 연결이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글 네트워크처럼. 네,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듭니다. 이것도 하나의 경우의 수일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운이 좋아서 오월 달쯤에 이제 전액 출금을 할 수 있게끔 해주겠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 그럴 가능성이 어, 저는 좀 뭐 희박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금 그 상장 시점이 다가오면서 갑자기 백서 내용을 바꾸고 또는 출금을 하기 위해서는 구매를 해야 되고 또는 출금을 하기 위해서는 staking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가거나 또는 lockup 비율을 골디락스처럼 뭐 처음에는 이십 개월이었다가 지금은 십오, 십오 개월로 lockup 기간을 둡니다. 자, 가격 방어를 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목적입니다. 라고 한다고 하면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재단에서 그렇게 못을 박는다라고 하면. 그래서, 어, 지금 비트코인 레전드에 대해서 마냥 희망 회로로 보지는 마십시오. 자, 이것을 가지고 내가, 어, 뭐 얼마를 벌 건데 내가 조금만 있어봐라, 이런 시-, 이런 생각은 조금 낮게 세-, 세팅을 하시고, 어, 지금은 이제 채굴에만 집중을 하시고 공지를, 어, 따르는 것만 이제, 어, 마음을 좀 추스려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이더리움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출금에 대한 정확한 공지가 있기 전까지는 백 퍼센트 출금에 대한 것도 약간은 가-, 가능성도 좀 낮게, 어, 좀 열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뭐, 어, 제 개인적인 뭐 영상일 뿐이었으니까 뭐 이, 이렇게 이런 시나리오로 안 가기를 바래, 바래봅니다. 어, 자, 그리고 제가 만약에 이제 앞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어, 정말 지금 제가 채굴을 하고 있는 이 코인이 과연 정말 영 점 칠오 달러로 오월 달에 출금할 때까지도 연-, 이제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아, 정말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번 찌질하게 뭐 이때까지 그 이벤트를 했던 게 제가 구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빠짐없이 환원 이벤트를 어쩔 수 없이 뭐 이상하게 진행이 됐어요. 뭐 하여튼 무슨 사유로 해서든 다 진행이 됐어요. 근데 그때마다 진행했던 게 최고 많이 했던 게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백만 원, 백만 원씩 했던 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 일월 달은 육십칠만 원, 어, 그 다음에 이월 달은 제가 세뱃돈 이벤트 했었죠. 그렇게 찔끔찔끔 했는데 정말 오월 달에 이게 정말 삼억으로 연결이 됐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예, 이벤트 한번 벌여보고 싶네요. 정말 진짜. 예, 그래서, 그래서 일단 요 코인 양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부디 정말 좋은 결과로 이어져서, 어, 여러분들도 수익을 크게 나는, 어, 달이 되기를, 예, 바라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